안녕하십니까. 중고차의 메카 모하카입니다. 2018년 12월 27일 입고 소개 차량은 2009년형 혼다 CRV 2.4 4륜입니다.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39,000km입니다. 모던하고 깔끔한 센터페시아 모습입니다. 카 오디오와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열선 시트, 블랙박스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1열 커튼, 사이드 에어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1열 운전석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. 개방감이 뛰어난 썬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스크래치 없는 휠 상태와 트레드가 많이 남은 타이어 상태가 돋보입니다. 이상 2009년형 혼다 CRV 실매물 차량 소개를 마치며 자세한 성능이나 차량 가격은 대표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이상 중고차의 메카 모하카였습니다.